M440i x드라이브는 오 시트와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춘 것이 특징입니다. 크기는 길이 사천칠백팔십삼 밀리미터, 너비 천팔백오십이 밀리미터, 높이 천사백사십이 밀리미터로 이전보다 길이가 백사십삼 밀리미터, 너비가 이십칠 밀리미터, 높이가 오십삼 밀리미터 확장됐습니다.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오십육 밀리미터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전보다 사십육 밀리미터 길어졌습니다. 트렁크 기본 적재 용량은 사백칠십 리터입니다. 이 열 시트를 모두 접으면 천이백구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스포츠 시트와 스포츠 steering wheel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라이브 콕핏 프로페셔널은 십 점 이오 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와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로 꾸려집니다. 공기 저항 계수는 영 점 이육입니다. Front axle track은 이전 모델보다 이십오 밀리미터 넓어져 더욱더 민첩한 움직임을 실현합니다. 앞뒤 무게 배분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엔진은 직렬 육 기통 가솔린이고 삼백칠십사 마력을 발휘합니다. 변속기는 팔 단 스텝트로닉 스포츠고 네 바퀴로 엔진의 힘을 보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걸리는 시간은 사 점 칠 초입니다. 하체는 double joint spring strut front axle과 오 link rear axle 구성입니다. M 스포츠 서스펜션이 기본이고 Adaptive M 서스펜션은 옵션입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은 사십 개에 이르고 전방 충돌 경고, 속도 제한 정보, 차선 이탈 경고, 주차거리 제어 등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생산 공장은 뮌헨이며 삼 시리즈 생산 라인을 공유합니다.